이분 같은 생각을 스스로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다른 선생님들의 말에 의해서 고민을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몸주신이 바뀌기도 하나요? 태어나기 전부터 결정된 느낌인데 밖으로 표출되는 성향이 상반되게 바뀌었다면 기존의 몸주신이 나가고 새로운 몸주신이 오신 건지, 아니면 비좁은 방에 내 몸 안에 기존에 있던 분은 잠잠해지고 또 들어오신 건지 궁금해서요. 어릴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들쑥날쑥 정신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는 거예요. 평상시에 나같지 않은 모습을 오늘은 이런 느낌이고 어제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또 내일은 어떤 느낌일까? 뭐 지난달에는 내가 주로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는 주로 식성에서 느껴져요. 식성에서. 이번 달에는 소고기가 먹고 싶어. 그런데 지난달에는 돼지고기가 그렇게 땡겼어. 작년에는 내가 돼지고기를 전혀 안 먹었는데 올해는 돼지고기가 먹고 싶어. 지난달에는 사탕만 그렇게 먹었는데 올해는 요구르트만 그렇게 먹고 싶어. 일차적으로 음식이 땡기는 게 좀 많이 있어요. 감정에 또 변화가 있어요. 이번 달에는 막 내가 살기 쉽지 않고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근데 지난달에는 내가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아. 또 지지난달에는 내가 굉장히 무기, 무기력한 것 같아. 일주일 전에는 그렇게 무릎이 아프고 종아리가 아프고 그러더니 이번, 이번 주에는 막 배가 아파. 작년에는 내가 머리가 그렇게 아팠던 것 같은데 또 며칠 전에는 등이 아팠던 것 같은데, 야, 그거를 감정지기라고 해요. 감정지기. 이 감정지기가 변화되는 거, 지금 이분 말처럼 요즘은 들쑥날쑥 정신이 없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이 내가 이 안에서 어떤 분들이 그냥 여러분이 막 와글와글하는 느낌이 자주 있을 거예요. 이때 몸주신이 바뀌거나 교체되거나 어느 분은 잠잠하고 어느 분은 드러나고, 내 안에 이미 무당이 되신 분이나 아직 되기 전에 계신 분이나 내 안에 이미 다 와 계신단 말이야. 다 와 계셔. 그러니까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다 와 계신 거예요. 다만 내가 태어난 이후에 태어난 이후에 돌아가시는 분들은 어, 돌아가시는 그날부터 또 와요. 그런데 왜 내가 그럼 왜 다 와 있다는데 나는 잘 모르느냐. 그리고 내 몸뚱아리 겨우 요 조그마한 몸뚱아리 이분들이 어떻게 다 와 있느냐. 그 조상님이란 분들, 돌아가신 분들, 뭐 설령 어떤 사람이 말하는 천신이든 무슨 신이든 다 좋은데 그 신이라는 존재는 일차적으로 여러분이나 나처럼 육체가 없잖아요. 육체가. 그냥 우리가 혼이라는 거, 넋이라는 것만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나 이분들이 시간, 공간을 따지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질량이나 부피가 있지 않단 말이야. 여러분 몸에, 여러분 몸에 열 분일 수 있고 백 분일 수 있고 천 분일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를 내 몸이 요 조그만 몸뚱아리에 왜 이렇게 많은 분이 와 계시냐. 그냥, 그냥 와 계신 건데 어떡하라고. 몸주신이 바뀐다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몸주신이라는 것부터 여러분들이 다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몸주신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한 분을 몸주신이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몸주신은 한 분이 아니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축구선수 그러면은 차범근, 손흥민, 뭐 마라도나, 메시 뭐 이렇게 아주 훌륭한 선수들 몇몇만 그 선수, 선수들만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선수들 혼자만이 축구를 할 수 없다면 열한 명이 있어야지 돼. 열한 명이. 그 열한 명 플러스 감독 있어야 되고 코치 있어야 되고 보조 있어야 되고 교체 선수 있어야 되고 후보 선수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나 봐, 다. 그럼 어느 하나가 누가 더 중요하냐 덜 중요하냐 이런 건 아니에요. 다만 이분이 차범근이나 손흥민이 같은 역할을 하신 분이 나한테 무당들이 말하는 몸주신 개념이에요. 그렇다고 이 축구, 축구팀에서 손흥민이가 여기서 평생 혼자서 축구를 다 하지 않잖아요. 우리 몸에서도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차범근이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손흥민의 역할을 같은 하시는 분도 있어. 또 식당을 운영해도 주방장이 중요하냐 카운터가 중요하냐 이렇게 질문하면은 주방장이 중요하다고 다들 하죠. 근데 주방장이 있다고 카운터가 없으면은 식당이 돌아가기가 어려워요. 주방장하고 카운터만 있어도 홀에서 음식을 날라주고 서빙하시는 분이 없으면은 식당이 어렵단 말이에요. 또 주방장이 있고 서빙이 있고 카운터가 있어도 주방에서 양파 까고 설거지하는 주방 보조들이 없으면은 또 식당이 잘 안 돌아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카운터 홀 서빙이 제일 눈에 띄죠. 어느 때는 주방장은 칸막이가 있는 주방 안쪽에서 요리를 하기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어느 때는 그 몸주신이고 주장신이라는 분이 잘 안 드러낼 수도 있어. 그렇지만 분명한 거는 이 주방장이 없으면 식당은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또 자동차 영업사원은 사장이 주장이냐 지점장이 주장이냐, 직접 현장에서 발로 뛰는 영업사원이 주장이냐. 오히려 영업사원이 더 잘 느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예, 직접 여러분이 경험하시는 우리 애기씨들이 주장처럼 움직이는 분이 있어. 또 어떤 경우는 우리 할머니가 주장처럼 움직이는 경우 있어. 어느 경우는 우리 할아버지가 주장처럼 움직이는 경우 있어요. 그렇다고 할아버지, 할머니, 애기씨가 한 분만 있다고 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몸주신이 바뀌고 주장신이 바뀌는 게 아니라 요번 달에는 이분이 더 느껴지는 것 뿐이야. 다음 달에는 이분이 더 느껴지는 거고 지난달에는 이분이 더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주장신이 바뀐다, 없어진다, 사라진다, 가라앉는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내가 잘하는, 잘 느끼는 그분이 늘상 느껴지는 그분이 주장처럼 느껴져요. 근데 이분보다도 저렇게 잘 안 느껴지는 부분이 간혹 나도 있어 이렇게 느낌을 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나도 있어 라고 할 때 여러분이 이분이 나도 있어 라고 하면 이분의 직위를 받느라고 원래 주장신으로 움직이고 자주 느껴지는 분의 직위는 좀 덜 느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여러분이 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있는 어느 분들이 어느 때는 다리 아프게 만들고 머리 아프게 만들고 배 아프게 만들고 어느 때는 짜증나게 만들고 즐겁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들고 미안하게 만들고 어느 때는 초콜릿 먹었다, 사탕 먹었다, 우유 먹었다, 짜장면을 좋아했다, 짬뽕을. 주로 여러분들이 밤 열 시가 넘으면은 갑자기 먹지도 않는 족발이 먹고 싶어. 밤 열 시가 넘으면 오늘은 이상하게 통닭이 땡겨. 밤 열 시가 넘으면 오늘은 이상하게 회가 먹고 싶어. 이런 것들이 다 그런 회 먹는 분이 오늘은 주장신이 아니고 통닭 먹는 분이 주장신이 아니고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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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에 따라서 내 느낌이 자주 변한다는 거예요. 특히 무당이 돼서 일 년에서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요때까지가 그 증상이 가장 심해요. 물론 그 시기를 넘어서도 어, 내가 그러면은 일 년 됐을 때는 짜장면 먹고 이 년 됐을 때는 짬뽕 먹고 삼 년 됐을 때는 통닭 먹고 사 년 됐을 때는 족발 먹고 어제는 통닭 먹고 그저께는 족발 먹고 그저께는 회 먹고 그저께는 우유 먹고 그저께는 딸기 먹고 초콜릿 먹고 이렇게 자주 자주 내가 이런 분도 저런 분도 이런 분도 저런 분도 느껴보고 경험해 보다 보면은 더 이상은 이분들이 나한테 그렇게 자기 자신의 존재를 드러낼 이유가 많이 적어지면서 내가 내 몸 안에 움직이는 분들의 내가, 내가 모시고 있는 분들을 어느 정도 내가 캐치라고 하면은 점점 점점 그분들은 굳이 나한테 매번 있다라는 표식을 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나에게 아직도 직위를 많이 못 주고 덜 줬던 분들이 분명히 여러분에게 또다시 직위를 줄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일 년 전에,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형제, 엄마 형제, 할아버지 형제, 증조 할아버지 형제 이런 분들이 그 직계 가족 말고 방계 가족들의 대신은 그 가지에 해당되시는 분들도 야, 나도 왔는데 나도 좀 있다, 이럴 때가 여러분들이 간혹 새로운 분이 오셨다라고 느끼는 것 뿐입니다.